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십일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브라가 vs 헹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라가 무티뉴는 중원 깊숙이 내려와 수비와 공격을 연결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며 한 박자 빠른 패스로 상대 압박을 무력화한다. 역습 시에는 중앙에서 측면으로 공을 전환한 뒤 엘 우아자니가 수비 뒷공간을 향해 빠르게 침투한다. 이때 무티뉴의 킬패스 정확도는 브라가 공격의 완성도를 극대화시키는 핵심 요소다. 엘 우아자니는 폭발적인 스피드를 바탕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며 결정적인 타이밍에 마무리를 가져가는 유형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헹크 오영규는 포스트 플레이에 강점을 보이지만 지원 라인이 늦어 박스 안에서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흐로소브스키는 중원에서 빌드업을 조율하지만 브라가의 압박이 강해질 경우 전진 패스 정확도가 떨어진다. 특히 헹크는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상대의 롱패스 한 번에도 라인 간격이 쉽게 벌어진다. 이로 인해 중원 커버가 늦고 세컨드볼 경합에서도 밀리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브라가 승. 이 경기는 브라가의 역습 구조가 완성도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다. 무티뉴의 패스 타이밍과 엘 우아자니의 침투 속도가 경기의 핵심 변수가 될 것이다. 헹크는 중원 압박에서 밀릴 경우 빠르게 균형을 잃고 역습 한 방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브라가는 효율적인 빌드업과 한 번의 결정적인 역습으로 홈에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 PAOK vs 영보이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PAOK 그는 최후방 수비라인과 최전방 공격라인 사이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며 공수 전환 시팀의 리듬을 조율한다. 특히 콘스탄티아스의 롱패스 정확도와 전방 침투 타이밍은 찰로프의 움직임과 완벽히 맞물린다. 찰로프는 post up 이후 빠른 턴으로 박스 안 공간을 점유하며 콘스탄티아스의 어시스트 루트를 완성형으로 만들어낸다. 지브코비치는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와 컷인 모두를 활용해 공격의 폭을 넓히며 상대 수비를 넓게 벌려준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영보이스 기고비치는 하프라인 근처에서 전방 압박을 주도하지만 수비로 복귀하는 타이밍이 다소 느리다. 몬테이루는 중원에서의 전환 능력은 준수하나 강한 압박을 받으면 방향 전환 속도가 떨어진다. 라벨로송은 좌측에서 폭넓은 움직임을 보이며 공격 전환의 출발점이 되지만 수비 시 백업이 늦어 측면 공간이 비는 경우가 많다. 특히 수비 라인이 중앙 집중형으로 밀집돼 있어 박스 외곽에서의 커버가 불안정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PAOK 승. 피에이오케이는 콘스탄티아스의 전진성과 찰로프의 침투 타이밍이 완벽히 맞아떨어지며 공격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다. 지브코비치의 측면 지원이 더해지면 상대 수비는 공간을 지키기 어려워진다. 영보이즈는 라인 간격 유지가 불안해 중원 압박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콘스탄티아스의 box to box 활약이 중심이 되어 피에이오케이가 홈에서 경기를 완벽히 지배할 것이다.
삼 경기 플젠 vs 페네르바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플젠 두로신미는 전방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지만 상대의 조직적인 중원 압박에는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비드라는 좌우 이동을 통해 세컨드볼에 반응하며 찬스를 노리지만 공격 전환 시 템포 조절이 부족하다. 수아레는 후방 빌드업의 연결 고리 역할을 맡지만 압박이 강한 팀을 상대로는 볼 처리 속도가 느려진다. 특히 쓰리백 수비 구조가 넓게 퍼지는 경향이 있어 측면과 중앙 사이 공간이 쉽게 열리는 단점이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페네르바체 프레드가 중원 깊은 위치에서 빌드업의 출발점 역할을 맡으며 그의 정교한 패스는 전방 공격수들의 움직임을 완벽히 지원한다. 아센시오는 프레드의 전진 패스를 받아 측면에서 날카로운 penetration 플레이를 시도하며 상대 수비 간격을 무너뜨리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한다. 엔 네시리는 제공권과 post-up 능력을 겸비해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강력한 위협이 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페네르바체 승. 이 경기는 조직력과 전술 완성도의 차이가 분명히 드러나는 흐름으로 이어질 것이다. 페네르바체는 프레드의 정교한 패싱과 아센시오의 돌파 그리고 엔 네시리의 마무리가 맞물리며 공격의 삼각축을 완성한다. 플젠은 수비 블록을 유지하겠지만 빠른 템포 전환과 세트피스 대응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경기의 균형은 프레드의 리듬에서 출발하고 그 리듬을 잡은 페네르바체가 원정에서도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사 경기 페렌츠바로스 vs 루도고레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페렌츠바로스 중앙 미드필더 조셉이 인터셉트 타이밍을 정확히 잡고 즉시 전방으로 볼을 공급한다. 이때 핵심 플레이메이커 카니초프스키가 역습의 중심축 역할을 맡는다. 그는 압박을 끌어내면서 순간적으로 수비 뒷공간으로 날카로운 킬 패스를 투입한다. 이 패스가 통과되는 순간 발 빠른 공격수 바르가가 육상 선수급 스피드로 상대 뒷공간을 파고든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루도고레츠 수비형 미드필더 칼록이 일 차 빌드업을 맡지만 상대의 하이프레싱을 받으면 볼순환이 급격히 둔화된다. 마차도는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지만 전환 타이밍이 늦어 중앙 연계가 끊기는 경우가 잦다. 카이오 비달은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지만 수비 시 복귀가 늦어 좌우 밸런스가 흔들린다. 루도고레츠의 가장 큰 약점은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빼앗겼을 때의 대응 속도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페렌츠바로스 승. 이 경기는 빠른 역습과 공간 활용의 완성도가 중심이다. 페렌츠바로스는 카니초프스키의 패스 감각과 바르가의 스피드를 결합해 경기의 흐름을 주도할 것이다. 루도고레츠는 수비 전환이 늦어 압박에 흔들릴 가능성이 크며 실점 타이밍이 빨라질 수 있다. 결국 전환 속도에서 앞서는 페렌츠바로스가 경기의 리듬과 결과 모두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오 경기 볼로냐 vs 에스케이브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볼로냐 오드가르드가 전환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내면 임모빌레와 오르솔리니가 동시에 포켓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간다. 임모빌레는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마무리를 노리며 오르솔리니는 하프스페이스에서 컷인 후 강한 슈팅으로 공격을 이어간다. 이 구조는 볼로냐가 상대의 중앙 수비를 뒤흔들며 페널티존 근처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패턴으로 이어진다. 또한 오드가르드는 단순한 패서가 아니라 압박을 끌어낸 뒤 빠른 타이밍의 로빙 패스로 전진을 유도하는 능력도 뛰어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브란 피네와 콤비그가 좌우에서 폭넓게 움직이며 찬스를 만들지만 하프라인 이후 볼 전개 속도가 일정하지 않다. 특히 중원 압박을 받을 때 빌드업 실수가 잦아 상대에게 위험 지역에서 세컨드 찬스를 내주는 경우가 많다. 헤게보는 타겟형 스트라이커로서 제공권에서 강점을 보이지만 볼로냐의 미드필더 라인 앞 압박에 고립될 가능성이 높다. 피네의 돌파는 위협적이지만 커버 플레이가 느려 역습 상황에서 수비 밸런스가 무너지는 장면이 반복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볼로냐 승. 이 경기는 포켓 공간 창출과 템포 조절 싸움이다. 볼로냐는 오드가르드의 정교한 스윙 전환을 통해 상대 수비를 벌려내고 임모빌레와 오르솔리니가 그 틈을 파고들며 공격을 완성한다. 브라는 중원 압박과 수비 회복이 늦어 볼로냐의 점유율 전개를 차단하기 어렵다. 결국 오드가르드의 전환 감각이 빛나는 볼로냐가 홈에서 완벽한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육 경기 슈투트가르트 vs 페예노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슈투트가르트 양쪽 풀백과 윙포워드의 오버래핑 타이밍이 완벽히 맞물리며 상대 진영 깊숙한 지역까지 공격 라인을 끌어올린다. 볼테마드는 최근 물오른 경기 감각을 앞세워 하프스페이스를 집중 공략하고 있으며 cutback과 인사이드 침투 타이밍이 날카롭다. 르웰링은 이선 중앙에서 전방과 후방을 잇는 연결고리로 활약하며 데미로비치는 피지컬을 활용한 포스트 플레이로 세컨드 찬스를 만들어낸다. 슈투트가르트의 공격 전개는 단순히 속도로 밀어붙이는 형태가 아니라 좌우 폭을 넓히며 페널티박스 측면 공간을 유연하게 공략하는 전술적 구조를 가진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페예노르트 우에다는 최전방에서 타깃형으로 버텨주지만 볼 연결이 매끄럽지 못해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 하지 무사는 순간적인 드리블 돌파 능력은 뛰어나지만 협력 수비를 상대할 때 패스 타이밍이 늦는 단점이 있다. 스테인은 중원에서 전환의 핵심을 맡지만 슈투트가르트의 강한 압박에 맞설 경우 볼 소유 유지가 어렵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슈투트가르트 승. 슈투트가르트는 단순한 홈 어드밴티지가 아니라 전술적으로 완성된 하프스페이스 운영 능력을 갖춘 팀이다. 볼테마드의 공간 침투와 데미로비치의 포스트 플레이가 절묘하게 맞물리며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갈 것이다. 페예노르트는 압박 대응과 수비 전환 모두에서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이 커질 전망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